그러면은 우리가 숨을 쉴 때요. 보세요. 숨을 코로 쉬든 입으로 쉬든 간에 어쨌든 간에 몸에 어떤 공기, 기압이 들어올 때 이 폼 자체가 이렇게 몸이, 예, 보세요. 이 상태하고 이 상태하고 느낌이 완전 다르죠. 그러니까 노래할 때 생각보다 이 좋은 자세가 노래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. 예. 이제 뭐 악보를 보려다 보면 목이 이렇게 빠지기도 하고 또 시선이 막 분산되기도 하는데 그냥 이렇게 허리를 딱 세우시고, 예. 지금처럼, 네, 그 다음에 숨을 쉴 때 몸에 어떤 기운이, 좋은 기운이, 에너지가 들어온다는 생각으로, 네, 이 상태로 첫 소리를 낼 때 여러 가지 몸에 호흡, 성대, 발성기관, 공명기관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냥 숨 쉬고 기운 들어오고 하, 하 이런 느낌에 숨 쉬고 기운 들어오고 하, 하, 예. 그래서 발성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까도 이제 발성하실 때 보면은 이 아가 그냥 아, 아 말고 아, 아가 어떤 안지, 기쁜 안지, 또 어떤 막, 이건 뭐 화가 난 안지 아니면은 슬픈 안지를 그냥 상상하시면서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. 그냥 아는 아이뿐이다가 아니라 탄식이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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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렇게 소리를, 내 감정을 느끼는 감정을 소리로 표현하는 습관이 이 발성 때부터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노래는 더 힘들겠죠. 발성은 그냥 순차적으로 진행하고 내려오지만 노래는 이렇게 뭐 음정이 왔다 갔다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가사도 붙고 자음이 세기도 하고 또 뭐 모음이 의도 있고. 근데 아는 굉장히 단순하잖아요. 그 단순한 모음을 내가 어떤 감각으로 할 건지 아니 어떤 감정으로 할 건지를 숨, 힘과 에너지를 딱, 예, 낚아챈과 동시에 그걸 표현해 보는 거죠. 사실 이게 굉장히 어색하거든요. 예. 하지만 어색하지만은 그래도 뭐 우리가 그 고향의 노래 같은 데 보면은 이제는, 예, 그런데도 아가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우리가 발성할 때 그걸 연습하면은 그때 그 아에 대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데 발성할 때 그냥 아만 하면은, 예, 그게 표현하기가 어렵겠죠. 그래서 숨을 쉴 때 어떤 에너지가 몸에 채워진다고 상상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아 발성이라도 그 아 발성에 어떤 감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해보시는 거예요.